안녕하세요. 춘천 하늘뜻교회 유영호 목사입니다. 사순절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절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 의미와 유래를 살펴보면 성경의 가르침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사순절 풍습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과 신앙의 성숙이 잘 스며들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첫 번째는 종려나무를 태운 재를 이마에 십자가를 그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재의 수요일이라고 하죠. 사순절이 시작되는 수요일에 행했던 풍습입니다. 이때 사용했던 재나 숯은 그 전해에 사용했던 종려주일에 사용했던 것을 태워서 이마에 그렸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의 죽음으로 이끌었던 인간의 죄에 대한 참회의 표시로 이마에 십자가를 그렸던 것이죠. 이러한 풍습은 성도의 삶의 실천적 의미를 부여하는데요. 아름다운 풀과 꽃이 결국 시드는 모습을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광이 잠시 잠깐 후면 사라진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한 줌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엄숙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우리 삶의 자세를 정비한다는 점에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금식 기도입니다. 금식은 사순절의 가장 중요한 관습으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현대사회는 이 금식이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데요. 특별히 요즘에는 미디어 금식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을 가장 많이 방해하는 요소가 바로 미디어죠. 그래서 미디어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자 하는 것들을 교회들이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루에 한 끼를 금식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일들을 현대교회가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구제와 선행을 베푸는 것입니다. 금식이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고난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이었다면 구제와 선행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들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웃이 되길 원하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실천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게 가진 재정과 내게 가진 건강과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통해서 헐벗고 굶주리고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손을 내밀어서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 국민이 코로나 십구의 공포로 인해서 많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에게 사순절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스스로 구원받을 능력이 없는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기꺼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 주었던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며 지금 우리 안에 있는 이 질병의 어려움 속에서도 구원의 기쁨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의 이웃들을 기도하고 그들의, 그들에게 작은 선행과 기부로 힘이 되어주면 어떨까요? 여러분 힘내십시오. 춘천 하늘뜻교회 유영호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